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장실에 어울리는 화병꽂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필요하신 준비물 소개해 드릴게요. 화병, 꽃가위, 그리고 사용할 꽃은 소국, 추베르사, 엽귀, 라일락, 스파티필름 잎입니다. 소국은 스프레이 형태로 자라기 때문에 겹가지를 잘라서 사용해줍니다. 소국은 사선으로 잘라서 화병 길이에 맞게 절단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높낮이를 다르게 꽂아줄게요. 처음부터 짧게 자르지 마시고 여유있게 자르시고 넣어보고 길이 맞춰서 잘라서 화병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겹가지로 나오는 꽃들은 버리지 마시고 따로 모아두셨다가 작은 화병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소국은 향기가 너무 좋고 오래가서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꽃이에요. 메인 꽃인 소국으로 어느 정도 모양을 잡았으면 나머지 서브꽃으로 라인감 또는 필러로 채워줄게요. 추베르사로 라인감, 필러 역할까지 하도록 짧게 꽂아줍니다. 잎소재도 꽂아주시고 라일락도 중간중간 넣어줍니다. 마지막 엽귀로 라인감 살려주면 완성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